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국 내몽골에서 온 학수라고 합니다. 여기 오신 유학생분들은 한국에 와서 무슨 질문을 가장 많이 받아나요? 저는 성이 뭐냐는 질문을 최소 오십 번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때마다 네, 학, 학입니다라고 말해야 했습니다. 이제 어디 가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. 성이 학이고 이름은 수입니다 라고요. 저는 한국, 특별히 전라북도로 유학을 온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국에 온 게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빨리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난 시간 동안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전라북도 전주가 저희 제이의 고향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틈이 날 때마다 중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전라북도의 아름다움을 소개하곤 합니다. 사진을 많이 찍어서 보내드리기도 하고 친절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빼놓지 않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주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풍경입니다. 내몽골은 여름과 겨울밖에 없는데 여기는 사계절이 다 있습니다. 봄에는 벚꽃, 여름에는 바다, 가을에는 단풍, 겨울에는 눈송이. 특별히 전라북도에서 느낀 사계절의 아름다움은 저에게 깊은 설렘으로 남아 있습니다. 마치 동화 속에 들어온 것처럼 분홍색, 파란색, 빨간색, 하얀색이 눈앞에 가득 차 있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뿐만 아니라 역사적 분위기도 큰 매력입니다. 살아있는 전통과 문화가 숨을 쉬는 듯합니다. 수백 년 세월 거쳐온 한옥, 색상이 고운 한복을 전주에서는 한눈에 다 볼 수 있습니다. 가끔 힘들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을 때에 군산 앞바다에 가서 파도 소리를 듣기도 하고 부안의 석양을 가만히 바라보기도 하고 김제 코스모스 길을 보며 마음의 위로를 얻습니다. 그저 자연에 몸을 맡기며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는 전라북도가 저에게는 선물 그 자체입니다. 둘째는 미식입니다. 중국 속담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저버리면 안 되는 두 가지 있는데요. 하나는 꿈이고 다른 하나는 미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잠도 보약이지만 제 생각에는 아름답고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, 즉 미식도 보약이라고 생각합니다.
제가 전라북도 전주에 있다고 하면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중국 사람들 역시 비빔밥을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. 하지만 특별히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꼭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비빔밥뿐만 아니라 모든 요리, 심지어 소소한 반찬 하나하나까지 다 맛있다는 점입니다. 여러분, 여기 보이시죠? 여기도, 배도, 다리도. 진살 오 킬로그램이 그걸 증명합니다. 집 떠나면 생각나는 그야말로 집밥의 맛을 저는 전주에서 느꼈습니다. 졸업하기 전에 부모님을 모시고 이곳 여행 같이 한번 하는 것이 제 소원이기도 합니다. 아름답고 맛있는 것은 숨기는 게 아니라 나눠야 하니까요. 아름다운 풍경과 유구한 역사, 맛있는 음식이 매력적인 전라북도. 여기서는 빠른 리듬으로 살아가지 않아도 됩니다. 세상의 아름다움을 충분히 느끼면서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처음 낯선 땅에 발을 디딜 때 외로움, 학업 때문에 받았던 스트레스, 자격증 취득할 때의 기분과 보람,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얻은 따뜻한 위로, 저희 유학생활의 모든 순간 담아있는 전라북도에서의 삶, 저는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